전문가도 인정한 노인 냄새 제거 음식은 이것 하나면 충분. 왜 나이 들면 냄새가 날까? 씻어도 안 없어지는 그 냄새. 정체는 이 노네날이라는 산화된 지방 성분입니다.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이 냄새는 노화와 함께 생기는 자연현상이며 겉이 아닌 몸속에서부터 해결해야 한다고요. 그래서 최근 주목받는 해결책, 바로 버섯입니다. 버섯에는 에르고티오네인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지방 산화를 막고 체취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죠. 또 하나 스페르미딘이라는 성분은 노화된 세포를 제거하고 새로운 세포로 교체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전문가 말에 따르면 버섯을 꾸준히 먹으면 냄새 개선에 분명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특히 표고버섯과 느타리버섯이 효과적입니다. 게다가 버섯은 면역력 강화, 암 예방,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냄새로 고민 중이라면 오늘 식사에 버섯 꼭 챙겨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